아, 나 상민 아침 시간에 이렇게 안성탕면에다 딱 한 개 소주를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움직임. 그러고는 갑자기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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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타리를 오르기
이야, 이 친구는 섬세하게
처음처럼
시작했다.
올라가네요.
사왔어. 그리고 여기다 우유도 사왔고.
무슨 발바닥이 접착제라도 바른 듯 거침없이 오르는 녀석의 기이한 모습.
이야. 어머머머.
아이고 역시 공기는 윗공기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아아 베꼈다 베꼈어. 아 배 배 아 배 아 아 아 배 아 아 아, 아.
야, 좀만 살쪄도 못 나오겠어요.
힘껏 점프하며 순식간에 견사 탈출에 성공한 오스. 그래 그렇게 힘들게 나와서 뭘 하려나 했더니 세상에 녀석 연이어 2차로 둘러놓은 울타리를 오르고 있었다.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여유가 있어요.
야야야야야야 야야 no no no. 마치 아슬아슬한 고개를 펼치듯 신중에 신중을 기하며 쩌저쩌쩌쩌 점프.
음.
이야 멀리서 보니 그 모습이 어째 견공이라기보다는 마치 살이 좀 디룩디룩 찐 한 마리의 누런 구렁이가 담을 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천천히.
그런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것은 녀석이 쉬지 않고 두 개의 울타리를 넘는다는 데 있다.
발판을 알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녀석이 이토록 힘겹게 울타리를 넘어온 이유가 대체 뭘까 보니 냉큼
예.
그리고 나는 오늘은 오랜만에 타- 유원지에 아로마비도 사왔네.
평상에 자리를 잡고 일광욕을 즐기는 오스. 아니 오스야 뭐 특별히 할 것도 없으면서
특별히 가는 곳도 이- 여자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네요.
네.
그러게요.
그렇게 기어코 담을 넘는 거니? 어? 어, 왜 담을 넘냐고? 그 기분을 이제 뭐라고 설명해. 어, 그러니까 이제 자유를 향한 영원한 갈망. 사려 먹으면 이제 물 먹잖아. 그런 기분.
그런
엄마가 넘어오지 말라는데 왜 자꾸 넘어다니고 그래?
아휴, 탈출한 녀석을 붙잡아 넣는 게 일상이 되어버린 아주머니.
아, 나 상민이 오늘 아침 시간에 안성탕면에다 큰 개 소주로 처음처럼을 먹고 있어.
하지만
네. 처음처럼 조심히 먹어보자.
오스의 마음은 이미 탈출, 콩밭에 가 있었으니 사뿐사뿐 살얼음을 걷듯 조심스러운 발걸음으로 이번엔 측면 쪽에서 탈출을 감행하는 오스.
이쪽 막아봤자 소용이 없네요. 어떻게, 엄마가 저기 있는데.
행여 엄마에게 잡힐세라 007 작전까지 펼치는데 고소공포증이 태어날 때부터 없었다는 듯 앞발 하나로 몸을 기대고선 아슬아슬한 모습.
설마 여기?
야 이거 보는 내가 다 살떨린다 살떨려.
서 있어요.
이건 장관인데요. 야.
그렇게 고공시찰을 마친 뒤 자자자 오케이.
음, 음,
으쌰 으쌰.
우와, 우와.
이번엔 울타리 두 개를 한 번에 넘었다.
또 환비형이야, 환비형.
우와.
오늘은 엄마 대신 자기네 아빠가 운전을 해줘서 괜찮지.
중력의 법칙을 거스른 듯 수직벽까지 타는 오스의 신출귀몰한 벽타기.
그리고 아빠 말씀을 이따 상진이가 점심 민주랑 잠깐 집에 들릴 예정이라서 이따 점심쯤에
이야 대단하다 오스. 자 오스가 그렇게 향한 곳은 어
외식을 한번 시켜주겠다고.
한 번에 두 개를 다.
또 또 그 평상위?
아유, 그냥 놔둬야 되겠네요.
미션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음, 알겠어.
그런데 관찰 도중 더 기막힌 사실을 알게 됐다.
그것은 바로 지발로 다시 하는 원상 복귀 미션. 야, 이런 건 영화에서도 없었는데.
아. 아, 얘는 이게 재밌나 봐요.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려는 시도를 한다는 것. 나올 땐 언제고 다시 되돌아가는 건 또 뭐냐.
내려가. 내려가.
뭐 도망이란 생각이 아니라 그냥 재밌나 봐요.
오스 내려가. 오스. 안 돼, 안 돼.
결국 엄마
결국 엄마의 어깨를 밟고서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미션 클리어.
아, 어떡해.
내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이고 힘들어.
귀엽네요.
아이고 힘들어. 나올 때보다 들어오는 게 더 힘들어.
힘들어.
이리 넘어왔다, 이리 넘어왔다. 응, 자기 마음대로 해요. 아, 다칠까봐 안아줬죠.
거참 안 듯한데 내가 뭐 하는 게
그 참 안 다친다니까. 내가 어떤 갠데 내가.
저기요. 아, 네네. 어, 저, 잠시만요.
아 이렇게 오늘 나 상민 아침 시간에 오늘은 이
이 채널, 저 채널.
상황이 이렇다 보니 견사를 뭐하러 만들었나 싶을 정도인데 이건 뭐 가둬두나 마나한 견사.
안성탕면에다가 딱 통깨 소주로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처음처럼 해먹고 있어.
친구개는 그저 부러울 뿐이고 더 큰 물에서
못 따라하죠.
마셔볼까 참이슬처럼?
놀겠다는 오스는 울타리 타기를 놀이기구 타듯 탈 뿐이고. 우와 이거 자이로드롭이다. 하루에도 몇 번씩 탈출을 감행하며 그 기술을 나날이 발전시키고 있다는 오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얘는 꼬맹이 강아지 때부터 이랬다는 거.
음, 강아지 시절부터 저랬었다고?
태어난 지 한, 한, 한 달, 두 달?
아, 이 커피 훈훈하네.
뭐, 요, 요쯤이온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진짜 이렇게 펜스 넘어가는 발판이 될 줄 몰랐어요.
믿거나 말거나 놀랍게도 겨우 생후 한 달 무렵부터 울타리를 넘었다는 오스.
세상에.
이야 진짜일세. 다른 애들은 꿈도 못 꾸는 철망을 기어코 저 혼자 넘더니만 한 달 버릇 한 살이 넘도록 이어져 지금까지 쭉 울타리를 넘고 있다고.
어, 야, 진짜 신기하네요.
제 마음 내킬 때마다 영문 없이 탈출한다는 오스. 그런데 이번엔 이전과 달리 어 넘는 모습이 좀 급하다 급해.
진짜 빨라요.
네.
아이고 아이고 엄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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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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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오스답지 않게 발도 미끄러지고 어이구 뭐가 그리 급한지 평상에 뛰어 올라와서는 어 여느 때와 달리 뭔가를 주시하고 있는데 그 시선을 따라간 곳에는 어디 보자.
음, 음,
따사로운 가을 볕에 이댁 딸이 잠들어 있었다.
음.
오스 꼬리에 애교를 잔뜩 싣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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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스레 딸을 깨우는데 오스 이번에 누나 보고 싶어서 나온 거예요.
아, 나 상민이는 오늘 아침 시간에 안성탕면에다가 딱 오늘 통깨 소주로
아유
처음처럼 해먹고 있어. 왜 또 왔어?
가만 있자.
음,
그러고 보니 오스가 울타리를 넘어 향하던 곳 그곳엔 언제나 사람들이 있었다. 오스는 그저 사람이 좋아서 엄마 누나와 함께 놀고 싶어서 울타리를 넘나드는 것으로 보이는데
가서 너무 네.
애교도 많고 사랑도 많은 애네요.
자, 그렇다면 아까 구미의 보리는 무슨 이유로 도대체 울타리를 넘고 있는 걸까?
우리 가
세영 씨가 잠시 쓰레기를 버리러 간 사이 호시탐탐 기회만 보던 보리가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탈출을 감행했는데 아이고 이를 알리 없는 세영 씨가 대문을 여는 그 순간 오오오 열린 문틈으로 야야야 보리가 빠져나갔다.
음, 어유, 시간 어, 어라, 어, 음, 음,
그리고 녀석이 달려간 곳은 바로 앞집?
하나,
어휴 다행히 멀리 가진 않았네. 그런데 앞집 담을 자꾸만 올려다보는 보리 왜 왜 누가 있어?
좀 해볼까? 왜, 왜, 왜?
강아지 소리 들렸던 것 같아요.
그곳엔 어 흰색의 개 한 마리가 있다.
어, 오, 빨라.
그러고 보니 자주 담 너머를 보고 있던 보리. 그 시선이 머문 자리는 그 앞집.
맞네.
혹시나 해서 녀석을 데리고 나가보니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오늘 무언죄로 오랜만에 아로마뷰를 해결해봤네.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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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문을 뚫을 기세로 앞집 대문만 바라보고선 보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제는 저 보라색 샤프란까지 해결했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아로마뷰를
어, 비슷한 소리인 것 같아요.
너무나 간절한 보리의 기다림이 계속되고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해결했어. 그리고 오늘 아빠 덕분에 아침 시간에 이렇게 장도 봐와서 이렇게 아로마뷰 그리고 저 흰, 이 커피 우유 이거 처음처럼 이 세 가지 다 해결한 다음에 난 이제
결국 보다 못해 둘의 만남을 추진해 보기로 했는데 문을 열자 보인 것은 어디 보자 아이고 곱상한 외모의 미경 백구다 백구
예쁘게 생겼네요.
집에 돌아왔다는 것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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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들 얼마나 좋으면 그냥 서로 얼싸안고 강강수월래니 아이고 그냥 그렇게 좋아요 아유 아주 좋아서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아유 그림 좋네 선남 선녀다 아유 사랑밖에 난 몰라.
장난치는 겁니다. 음, 아이고, 좋아요. 그리고 오늘 장인이 아빠 말씀대로 상진이가 점심 때쯤에 민주랑 같이 집에 들, 잠깐 집에 들릴 예정이라고.
아 보리 넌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어서 그렇게 담을 넘었던 거구나.
그래서 과연 오늘 장인이 아빠랑 엄마랑 같이 오후 내내로 해준 메뉴는 무엇일까 진짜
태어난 시기도 비슷하네요.
보리보다 2개월 연상인 암컷 백구 보미가 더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는 가운데 이들 사랑엔 담보다 더 높은 난관이 따로 있었으니
궁금했습니다. 야,
여보, 얘 큰일 났다.
난 결국 저 새 스톤콜을 전부 다시 저
아, 자꾸 얘 저거
왜?
세탁기에 꼬링시켜서 결국
새끼 가지 마.
아 그래?
안 돼.
아로마뷰로 해결을 하고 있네.
아직은 뭐 아직 안 되지.
아, 얘 벌써 생겼는데.
다행히 이 두, 두 벌은 다행히도 이거는
가지라 그래.
안 돼.
샤프란이 촉촉이 안 해서 정말 다행이지.
안 된다니까 비싼 어떻게 하라고. 안 돼. 우리 집은 암컷만 해.
참나.
아니 저기 아저씨는 되게 쿨하게 허락을 하셨는데 앞집 아주머니의 반대에 부딪혀 둘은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
아니, 개 쿨하게 저 아주머니 이거 왜 이렇게 허락을 못하는 걸까? 아휴,
어떡해요.
안돼 안돼 보리야 가지마 가지마
아쉽겠다.
오, 못 버티겠어요.
보리야 보리야 보리를 조금이라도 더 보려는 곰이의 처절한 몸.
그러고 보니 나도 이렇게 머리 아파. 이게 곱슬인 거 보면 우리 조신혜 선생님하고도
아유
또 너무 잘 어울리니까 진짜 떼놓기가
똑같네.
성에 갇힌 그녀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남자와 운명을 거스르고자 하는
미안하네요.
아, 이게 수어에서 있다라는 뜻이구나.
한 여. 담 하나가 갈라놓은 이 연인의 드라마 같은 사랑.
단어가 있다.
이 둘은 아주머니의 반대를 무릅쓰고 사랑할 수 있을까?
난 어, 이번에 오랜만에 우리 저 조신혜 선생님 목소리 들으면서
보리야!
어떻게 수, 그 다른 단어들도 이렇게 다 수어로 배워봤네.
좋아, 이젠 내가 이 담을 넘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흔들한 게 버스를 뜻하는 거고, 이렇게 가면 지하철 뜻하는 거였구나.
Coming soon. 헌데 사랑이 좋아 울타리를 넘었던 보리.
그리고 사람이 좋아 울타리를 넘었던 오스.
정말 이 조신 선생님 역할이 100%였네. 나 상민이가 이렇게 수어를 할 수 있게 된 게 바로 이 조신 선생님 역할이 100% 컸다는 거.
아이고 얘네 이거 이대로 둬도 괜찮은 건가요?
엄마한테 여쭤보니까 이거 수어 통역사 직업상 선생님에 속하는 거냐고 하니까 엄마가 맞다고 했었잖아.
동물은 그 동물이 타고났는 해부학적인 구조의 특이성이 있습니다. 개들의 경우에는 사실 이 척추뼈가 이 평면을 걷는 운동이기 때문에 두 다리로 서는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엉덩이 관절 자체에 무리가 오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제스처가 색깔은 노랑을 뜻하는 거구나. 이거. 노랑.
퇴행성 관절 질환이라든지 인대의 손상을 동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조신 선생님이 취하고 있는 이 모습이 노란색을 뜻하는 거였구나.
그렇죠.
일단 녀석들의 척추 보호를 위해 견사의 지붕을 만드는 공사가 진행됐다.
아,
지붕 치워 필요 없다고 지붕 아 그런 거 필요 없다니까 정말 어?
보리야, 마음에 인정하지만 네 건강 때문에 그런 거야.
사랑도 좋지만 일단 니네 건강이 먼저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지.
아이고 우리 보리 막힌 천장에 잔뜩 실망한 모습.
과연 보리. 보리 보리 어떻게
아니 이러면 보미는 어떻게 보라고? 보미는 아이고 망했네. 우리 보미 우리 보미 어떻게 하라고 우리 보미.
아이고, 술 마셔볼까?
허나 야외에 있는 오순에는 전체를 지붕을 씌울 수도 없는 일.
어제 참이슬 먹었던 것처럼
자, 그러나 여기서 물러설 동물농장팀이 아니다. 옷을 위한 특별 지붕 대령이요. 방탄 아크릴로 울타리 위에 천장을 만들기로 했는데 자, 그런데 과연 이 방법으로 오스의 탈출을 멈출 수 있을까?
다 돌아갔다는 신호가 들리네.
아, 넘어가질 못하니까요.
보리와 마찬가지로 막힌 지붕을 보고 당황해하는 오스.
부딪히니까.
어? 저게 뭐냐? 뭔가 있어. 뭔가 날 보고 있어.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탈출견의 솔루션은 사람이 생활하는 공간보다 견공이 생활하는 공간이 더 좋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포인트.
같이 놀아줘서 이 밖에보다는 안쪽이 오스한테는 가장 편안한 공간이라고 인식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견사를 나오려는 이유는 대개 울타리를 장애물로 느끼기 때문인데요. 자, 이때 견주가 견사로 들어가 좋아하는 것을 함께 해주면 울타리를 보호막처럼 편안하게 느낄 수 있다는 것.
그러겠네요.
집을 집처럼 느낄 수 있게.
예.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네, 잠시만요.
외로움에 사무쳐 견사 바닥만 박박 긁던 보리에게 세상에서 제일 반가운 손님 봄이가 찾아왔다. 아이고 지붕이 생긴 뒤 매일 시리에 빠져 있다는 보리를 격려하기 위해 아주머니가 봄이를 데리고 위문을 온 것인데 아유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좋아하는데 둘의 뜨거운 사랑에 앞집 아주머니도 드디어 마음을 여셨다나 어쨌다나.
그래요. 저렇게 해줘야죠.
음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혹시 알아요, 또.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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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전 몰라요. 높은 울타리를 거침없이 타고 나와 견주를 당황케 했던 문제견들. 알고 보니 녀석들은 사랑이 좋아서 또는 사람이 좋아서 탈출하는 저마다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가 있었다고.
우리 집 견공의 별난 행동들 도저히 그 이유를 모르시겠다고요? 동물농장에서 알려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보리와 오수가 저렇게 담을 넘는 건 이유가 있었구나.
세상엔 여러
이제 이 수통권만 해결해 놓으면 끝. 됐다. 이렇게 잘 말리기만 하면 끝나는 거네 뭐. 이제 잘 말리기만 하면 끝.
서울의 한 아파트. 낯선 제작진을 향해 온몸으로 반기는 이 녀석이 바로 주인공 로또라는데
또 인사해야지.
저 천재견, 저 천재견 이름이 어떻게 로또였던 거래?
그런데 어, 고개 숙여 깍듯이 인사를 한다.
로또는 하면 거의 그 쿠폰 회사나 그 이름이 있던데 그 이름 따서 그, 그래서 이름이 로또가 된 건가?
시작할 때는 좀 가르쳤는데 그뒤부터는 쉽게 금방 습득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아직 놀라기엔 이르다는데
아, 나 상민이 오늘 아침 시간에 이렇게 오늘은 안성탕면에다 딱 한 개 안성탕면에 오늘은 딱 한 개 소주를 진짜 오랜만에 처음처럼을 먹고 있어.
서로 인사를 나누던 그때 로또가 일어나더니 어 뭔가를 물고 간다.
어디 처음처럼도 한번 어디 참이슬 먹었던 것처럼 조심히 먹어보자.
다시 보니 그건 바로 아주머니가 떨어뜨렸던 양말. 이야, 이 녀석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아주머니한테 가져다 드린 것인데
이런 것도 해요?
아, 제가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엄마 힘들지 말라고 이렇게 로또가 스스로 알아서 이렇게 해준답니다.
어쨌건 어제 쓰레기도 처리해서 빈 병 다 버려서 이제 오늘
아들보다 낫습니다.
아유, 그러게 호적에 나를 올려주시니 정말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부끄럽게 그냥 아유.
오늘 한 개의 병은 이 처음처럼 하나밖에 안 남아있겠네. 어젯밤에 내가 저 쓰레기도 다 처리해놓은 상태라서 뭐
평소에도 집안일을 잘 돕는다는 로또. 또다시 발걸음이 바빠지기 시작하더니
아우 아우 청국장 냄새 청국장 냄새 이거 좀 이거 좀 빨리 세탁 좀 해줘봐 이거 아우, 냄새나.
아,
바닥에 널린 빨랫감을 어이구 잘도 주워온다.
고마워.
그러니까 지금 조선생님 말씀대로 이렇게 동물에서 이렇게 뜻하면
잘했어. 고마워.
빨래를 마치고 청소가 시작되자 이번엔 서랍을 닫아주는 로또.
개를 뜻하는 거였구나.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가리키면 고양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새를 뜻하는 거라는 걸 우리 조선생님이 알려줬었잖아.
야, 얘 센스 있다. 아주머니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 졸졸졸 딱 붙어서는 걸레질하는 모습을 예의주시하는 모습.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수어를 할 수 있게 된 이유가 수어통역사 할 일을 집에서 할 수 있게 된 이유가 바로 우리 조신 선생님 역할이 컸다는 거지.
그러더니 갑자기 보복 자세로 몸을 낮춰 바닥을 닦는 신용까지 한다.
단어들이 나 몇 개나 아, 아니 모르는 단어들 몇 개 있긴 하지만
빡빡 닦아야 된다고요 반질반질하게.
어디 마셔볼까?
로또, 그렇게 안 해도 돼. 엄마 혼자 다 할 수 있어.
여기에 애교까지.
나름대로 도와주는데, 예, 재밌어요. 얘랑 같이 이렇게 있으면요. 음.
자, 그렇게 집안일이 마무리되자 이제야 녀석도 한숨 돌리는 듯한데 하지만 아저씨와 아주머니가 움직이자 눈이 초롱초롱해지는 로또.
오늘은 엄마 대신에 장윤이 아빠가 용돈 문제를 해결해 줬구나.
신경을 곤두세우고 두리번거리며 뚫어져라 사람들의 행동을 예의주시하는데 아저씨가 어디론가 자리를 옮기자 뭘 하려는지 일어나 보기까지?
장윤이 아빠도 저 편의점에 사러 갈 것이 있었나 보구만. 그래서 나 내가 딱 장윤이 아빠랑 눈 마주쳐갖고 이제 장윤이 아빠는 주머니에서 만 원을 꺼내서 이제 나 상민이 손에 딱 쥐어서 집에 보냈다는 거지.
아저씨가 발을 씻고 있는 사이 어느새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수건을 물어다 갖다 주는 로또.
어머어머 이럴 수가. 처음처럼 얘가 먼저 끝났네. 안성탕면도 끝나가고 있는 무렵인데 처음처럼 얘가 먼저 끝났다니 이거 이거 대박이네.
이야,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다. 이번엔 아주머니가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자
자 이제 마지막 빈 청청병에는 이번 오늘 내가 사온 이 커피우유를 채워놔 보도록 해보자.
비 움직이는 로또. 입에 문 것은 약봉지. 머리가 좋다더니 눈치 하나는 정말 기가 막히다.
글쎄요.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고마워. 엄마 아프다고 약도 갖다 주고.
참 로또가 천재견 답네 진짜.
음, 얘는 항상 시선이 저희한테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뭘 하는지를 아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훨씬 똑똑한 것 같아요.
저런 우리 로또 입장에서는 얼마나
똑똑한 건 물론이요. 잔머리도 보통이 아니라는 로또.
흥, 아주 흥, 아주 기쁠까.
이번엔 또 뭘 하려나 했더니 목줄을 물고 아저씨한테 가져간다.
산책을 가자고 하는 그 모습이 뭐지? 됐다.
못 나가, 못 나가.
아이고, 저 주인 아저씨도 정말 비 와서 못 나간다고 하니까 이제 조, 이제 로또는 연기까지 한다 이제.
아하, 녀석 산책을 가고 싶은 모양인데 하지만 비가 와서 안 된다는 아저씨를 끈질기게 따라다니며 졸라댄다.
드디어 이렇게 처음 처음에 끝나고 드디어 우유밖에 안 남았네.
비 오잖아, 또.
그런데 그때
아유.
어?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하는 녀석?
왜 로또가 천재경 같는지 이제 알겠네.
꿀바닥 해버렸어, 우리 로또.
저렇게 연기까지 잘한다는 거 보면
죽어버렸네, 이거. 꿀바닥 해버렸어, 꿀바닥. 이건 왜 그러는 거예요?
지, 저게 연기라는 거라는 걸 이제 알게 된다.
밖에 이렇게 산책 나가자고 그러는데, 못 나가, 안 나가, 안 나간다고 그러니까 지금 재롱 부리는 거예요, 나가자고 이렇게.
저 나레이션 선생님은
네, 완전히.
이러면 들어주셨어요?
영예.
귀여우니까.
아니 그럼 지금 이게 연기라고요?
음.
어? 그러고 보니 살짝 눈치를 보다가 다시 몸을 늘어뜨리는 녀석.
이거 봐. 나레이션 선생님도 그제서야 이게 연기라는 걸 알게 됐나 봐.
죽어버렸어, 로또. 로또 나갈까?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진짜 그러지, 진짜, 진짜, 진짜 빨리 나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야, 외출 얘기에 마음이 급했는지 목줄에 몸을 집어넣으며 나가자고 성화다 성화.
이렇게 드디어 남은 마지막 처음처럼 앞두고 있네. 이거 안성탕면도 끝나가고 있는 무렵인데 처음처럼 얘가 먼저 끝이 났어.
두 손 두 발 다 든 아저씨. 결국 로또와 함께 산책에 나서는데 밖으로 나가자 신이 난 로또.
어디 바닷가에 조금 먹어볼까? 어디 참이슬처럼.
아저씨와 함께하는 산책을 유독 좋아한다고. 장마 끝에 모처럼 나선 외출이라 그런지 발걸음이 날아갈 듯 가벼워 보인다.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은지 부지런히 이곳저곳 누비더니
셋, 셋, 옳지, 셋.
오, 내친 김에 개인기까지 선보인다.
그렇네?
다리 사이로 요리조리 통과하며 아저씨와 잘도 호흡을 맞추는 녀석.
이럴 수가. 안성탕면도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럴 수가.
처음처럼 얘 역시도 먼저 끝이 났어. 이런 내 입장에서 진짜 대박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지.
말 어떻게 말을 잘 알아듣니? 진짜 인사. 안녕.
옳지.